안녕하세요, 이부장입니다. 오늘은 랜더 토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랜더 토큰 요즘에 가격 보면서 솔직히 더 빠질 때가 있나 이런 생각 드시죠? 그런데 차트를 보시면 지금 흐름이 단순히 하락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세력의 입장에서는 아직 끝나지 않은 판이 하나 있습니다. 먼저 현재 흐름부터 딱 짚고 넘어가자면 랜더 토크는 상장 이후에 한번 굉장히 강하게 상승이 나왔고요. 그 이후 고점 구간을 만들고 나서 단기선부터 중장기 이평선까지 전부 다 아래로 꺾이면서 지금은 전형적인 하락 추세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볼린저 밴드를 보셔도 계속해서 하단을 타고 내려오는 흐름이 이어졌죠. 이 말은 뭐냐면 위에서부터 지금까지 누군가가 가격을 단계적으로 눌러왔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자 본격적인 분석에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방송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그리고 시장에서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검증된 정보와 명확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실시간 대응 전략 타점과 영상에서 모두 말씀드리기 어려운 히든 코인 일정까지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010 42152355이 번호로 랜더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금전 요구 당연히 없고요. 그냥 랜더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랜더 토큰의 타점과 핵심 정보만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가격대는 현재 기준으로 3,700원대에서 3,900원대 초반. 이 구간이 지금 핵심 가격대입니다. 여, 왜 여기서 계속 멈, 머물러 있느냐. 아래로 밀어버릴 힘도 예전만큼 강하지 않고, 그렇다고 위로 바로 치고 올라가 힘도 아직은 부족한 전형적인 눈치싸움 구간이라는 거죠. 지금은 방향을 정하기 전 세력과 시장이 서로 눈치를 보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 가격대를 지켜내지 못한다면 다음 지지라인은 어디냐? 3500원대 중반. 여기까지 한번더 눌릴 가능성은 열어두셔야 됩니다. 반대로 지금 이 구간에서 진짜로 바닥을 다지기 시작하고 세력이 어느 정도 물량을 정리했다고 판단이 되면 세력들의 첫 번째 타겟 가격은 4,300원대에서 4,500원대 구간입니다. 1차적으로는 이 구간까지는 충분히 반등 시도가 나올 수 있는 구조이고요. 그리고 세력이 여기서 진짜 시동을 걸어버리면 위쪽에 매물대가 두껍게 쌓여있는 5,000원 전후 구간까지도 생각보다 빠르게 열릴 수 있습니다. 이 위로 올라가는 순간부터는 그때부터는 차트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랜더 토크는 아직 당장 크게 달릴 준비가 끝난 상태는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는 바다권에서 세력이 물량을 정리하고 있다는 시그널이 분명히 보이고 있고, 만약에 3,700원대 이 구간만 잘 지켜낸다면, 반등의 첫 신호는 생각보다 갑작스럽고 빠르게 나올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지금 랜더토큰 관련해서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있는 정보들이 있습니다. 세력 매집 구간, 흔들기 패턴, 유통 물량 변화, 시장 심리, 그리고 어떤 메이저 자금과 VC들이 관여하고 있는지까지 이 다섯 가지를 계속 트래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019-4215-2355, 이 번호로 랜더라고 문자 주시면 지금 말씀드린 다섯 가지 정보와 실시간 대응 다정까지한분한분 한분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께는 눌림목 기준 최적의 매수가, 매도가를 전략을 드릴 거고요. 이미 물려 계신 분들께는 세력 시그널이 나왔을 때 탈출까지 이어갈 수 있는 디테일한 대응 전략을 문자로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에서는 최근에 하반기를 공략할 수 있는 단타 종목까지 함께 병행해 가면서 부수적인 수익까지 만들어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 어떤 종목들을 좀 공략해서 수익으로 만들어 갔었는지 좀 간단하게 예시 몇 가지만 보여드리자면요. 지금 여기 차트를 보시면은 바로 아래에 보이시는 검은색 세력 매물대와 그 바로 위에 있는 빨간색 급등 라인이 보이실 텐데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세력들의 매물대 아래에 있을 때는 우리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주가가 이 매물대로 천천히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우리가 그때부터는 천천히 물량들을 매수해 갈수 있는데 본격적인 상승의 파동은 보다시피 이 빨간색 급등 라인을 돌파할 때부터 시작된 것을 볼 수가 있고 돌파를 못했을 때 주가가 다시 한번 밀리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실제로 거래량도 이 급등 라인을 돌파하는 순간부터 본격적으로 크게 증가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세력들의 매물대만 정확하게 알고만 있으면 1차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 그리고 주가가 급등이 나오는 2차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까지 충분히 우리가 물량을 굉장히 싸게 잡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한번 이렇게 매물대를 돌파하고 나서 주가가 밀리더라도 계속해서 밀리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이 매물대 아래에서 지지를 받고 또한 번의 2차 파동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포인트만 공략을 했을 때 쉽게 수익 구간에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 엑셀라 말고 몇개좀더 보여드릴 건데 자 최근 상승을 크게 만들었던 아르고도 마찬가지죠. 정확하게 지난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물대를 1차로 돌파해 주고 나서 다시 2차로 급등 라인을 돌파해 주니까 또 다시 매수세가 크게 증가하면서 급등의 시세가 나오는 것을 실제로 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주가가 조정을 받더라도 다시 세력들의 매물대까지 밀리게 되면은 우리가 또 다시 물량들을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난달에 급등이 나왔던 컴파운드도 예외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지표를 통해서 정확한 타점들을 잡아볼 수가 있는데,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한 이후로 급등을 뚫고 올라가니까 어때요? 이 구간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대시세가 나온 것을 볼 수가 있고, 주가가 밀리더라도 다시 세력들의 매물대 근처까지 내려왔다가, 2차 반등까지 굉장히 큰 시세가 나온 것을 우리가 실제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라인을 돌파할 때만 물량을 잡아 가시면은 반복적으로 이런 단기 종목들도 쉽게 수익 구간으로 가져가면서 지금 같은 지루한 장에서도 함께 수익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최근 이더리움도 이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해 주면서 최근 상승 파동이 크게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고 지금은 어때요? 다시 한번 매물대 밑으로 주가가 밀렸다 보니까 다시 하방 추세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걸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까? 결국엔 세력대의 물량을 잡고 있는 매물대 위로 주가가 올라가기만 하면은 거기서부터 주가가 굉장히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여러분께 무슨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 구간에서 매수를 했어야 됐고, 여기서는 매도를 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런 식으로 물량들을 반복적으로 잡아갈 수 있는 이런 게 나오고 있다 보니까, 다음에 만들어지는 반등의 포인트 안에서는 우리가 놓치지 말자라고 여러분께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말로 하는 것보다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실질적으로 수익까지 내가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그런 채널이니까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이런 중요한 타점들 다시 나왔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이 세력 차트를 통해서 정확한 급등의 포인트를 다시 한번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랑 함께 타점들을 잡아가면서 본격적인 수익까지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방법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제 연락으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 이쪽으로 문자 한통 메시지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는 거 어렵지도 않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꼭 저한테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남기셔서 앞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본격적인 타점까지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한동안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면서 시세를 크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타이밍을 놓치시게 되면은 나중에 물량을 잡기에는 굉장히 타이밍이 애매해질 수가 있단 말이죠. 결국 지금 중요한 것은 시간과 타이밍이 생명이기 때문에 앞으로 만들어지는 타점들을 놓치지 않게끔 미리미리 저한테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 저 역시 마찬가지로 당분간 꾸준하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최대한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정보들을 꾸준히 챙겨드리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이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